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삼성중공업 투자 분석 리포트입니다. 마침 청취자분께서 자료를 보내주셨어요. 최근에 뭐 중동 문제도 있고 해서 시장 변동성이 좀 크잖아요. 이럴 때 거시적인 흐름도 중요하지만 개별 기업 분석에 좀 더 집중해보고 싶다는 의견 주셨는데 저희도 정말 공감했습니다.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건 어디까지나 투자 참고용 자료이고요. 투자 결정은 꼭 본인의 책임하에 신중하게 하셔야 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자 리포트를 중심으로 삼성중공업의 현재 상황과 또 미래 전망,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리포트가 매수, 그러니까 이 buy 의견을 내면서 몇 가지 포인트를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이걸 한번 풀어보죠. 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실적인 것 같아요. 삼 년 연속 흑자고 특히 작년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이 오천억 원을 넘었더라고요. 전년 대비 거의 뭐 백십오 퍼센트 증가한 거죠. 엄청나네요. 올해 일 분기 실적도 괜찮았고 이천이십오 년 전체 목표치도 매출 십조 오천억 원에 영업이익 육천삼백억 원, 꽤 높게 잡았어요.
네, 맞습니다. 그 실적 개선세가 아주 뚜렷하죠. 그리고 그 바탕에는 음, 아주 튼튼한 수주잔고가 있습니다. 총 금액으로 보면 삼백십사억 달러. 이게 척수로는 백사십일 척이고요. 앞으로 한 삼 점 칠 년치, 그러니까 삼 년 반 이상의 일감을 이미 확보해둔 셈입니다.
와, 삼 년 반치요?
네, 특히 중요한 건 이 중에서 육십사 퍼센트, 거의 삼분의 이가 엘엔지 운반선이라는 점이에요. 이게 고부가가치 선종 중심이라는 걸 딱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리포트 다른 부분을 보니까 올해 상반기 글로벌 발주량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오 퍼센트나 줄었다 이런 내용이 있던데요. 이건 좀 음, 우려스러운 부분 아닌가요?
네, 그 지적도 맞습니다. 단기적인 발주량 감소는 사실이에요. 한국 조선사들 수주량도 좀 줄었고요. 하지만 여기서 좀 재밌는 점은요. 이런 상황에서도 한국 조선사들의 시장 점유율은 오히려 올라갔다는 겁니다.
아, 정말요?
네. 일월 기준으로 보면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중국의 한 십구 퍼센트 정도니까 격차를 꽤 벌렸죠. 기술력 차이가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반기 전망입니다. 미국 쪽에서 대규모 엘엔지선 발주가 예정돼 있거든요. 한 백칠십 척 규모로 예상되는데 이게 이제 수주 회복의 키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발주량이 줄었는데 점유율은 올랐다. 그리고 하반기 기대감. 이거 좀 흥미로운데요. 여기서 정말 더 흥미로운 부분은 FLNG 같아요. 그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설비 말이죠. 삼성중공업이 이 분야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평가가 많던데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삼성중공업의 진짜 핵심 경쟁력은 이제 에프엘엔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 세계 에프엘엔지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는 건 뭐 거의 독점적인 지위죠.
칠십 퍼센트요? 와.
네, 이게 중요한 게 일반 상선 경기 사이클과는 조금 다른 흐름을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고수익 기술 기반 사업이니까요. 지금 당장 모잠비크 프로젝트가 한 이십오억 달러, 또 델핀 프로젝트도 이십억 달러 이상 규모로 수주가 임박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캐나다 프로젝트 같은 추가 수주 논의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리포트에서는 이 에프엘엔지 부문 매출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조 구천억 원까지 늘어서 작년보다 이 배 이상 성장할 걸로 보고 있어요.
예, 이 배 이상이요?
네. 그리고 이게 장기적으로는 뭐 이천이십팔 년쯤 가면 회사 전체 영업이익률을 최대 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십육 점 칠 퍼센트. 제조업에서 그 정도면 정말 엄청난 수치이네요. 그럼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이 많은데 투자 관점에서 목표 주가나 혹시 모를 리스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물론 그 부분도 짚어봐야죠. 리포트는 목표 주가를 이만 이천칠백오십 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만 칠천오백 원 정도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죠. 물론 증권사마다 조금씩 시각은 달라서요. 목표가 범위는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편차가 좀 있네요.
네. 그리고 valuation 측면에서는 현재 피비알이 한 이 점 일 배, 예상 피이알은 십팔 점 오 배 수준인데 이게 동종업계 다른 회사들과 비교하면 아직은 좀 할인되어 있다, 저평가 상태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다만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글로벌 발주량 둔화 가능성, 이게 계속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중국과의 경쟁 심화, 이게 가장 큰 위험 요인이고요. 그 외에도 원자재 가격이나 인건비 상승 문제, 또 환율 변동성 같은 거시경제 변수들도 항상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면 삼성중공업은 일단 견조한 실적하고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특히 에프엘엔지라는 아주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는 점이 인상적이네요. 단기적으로는 하반기에 미국발 엘엔지선 수주 소식이 중요한 모멘텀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처음에 청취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장 전체의 변동성이 클 때일수록 이렇게 개별 기업의 본질적인 경쟁력, 그리고 성장 스토리에 주목하는 것이 의미 있는 접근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네요. 삼성중공업이 보여주는 이 에프엘엔지 기술력이나 뭐 친환경 선박 기술 같은 독보적인 부분이 앞으로 다가올 조선업 사이클의 변화나 또 예상치 못한 외부 환경 변화 속에서 얼마나 강력한 방어막 혹은 또 다른 기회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까요? 이 부분을 계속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